울산을 잡았던 주축 멤버들을 그대로 유지시킵니다.
네.
어, 지금 보면 앞쪽에 뮬리치와 홍시후 이 두 톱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아챔을 치르는 과정에서 체력적으로 좀 힘들다라고 하는 게 느껴졌었는데 그래서 오늘 변화가 좀 있습니다.
네.
어, 크베시치, 고영준 선발로 오늘 다시 복귀를 했고요.
네.
어, 성남이 자 지금 권경원 선수가 와서 잘해주고는 있지만 역시 마상훈 선수의 스토퍼적인 어떤 플레이 이런 것도 좀 필요합니다.
자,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 이천이십일 성남에프씨와 포항스틸러스의 파이널 B 첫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랜트가 징계로 못 나오기 때문에 뮬리치의 높이를 포항의 센터백들이 어떻게 커버할 것이냐, 요것도 잘 좀 지켜보긴 해야 되거든요.
그쵸. 자, 홍시후가 빠른 속도로 한번 내보는데요. 자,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오, 살아있어요.
홍시후, 홍시후, 홍시후의 슈팅.
아, 어, 감지 않고 지금 예 몸싸움으로 받고 니어를 보고 오히려 이런 식으로 이제 때려서 예, 이런 이제 세트피스를 한번 집중해 볼 수는 있겠죠.
예. 음. 네. 자, 왼발에 이스칸데로프 선수고요. 오른발로는 박수일 선수가 준비하네요. 붙여줬습니다. 헤딩. 높게 네. 그대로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빠르게 끊어내면서 포항. 김민혁의 압박이고요. 뮬리치 먼 거리에서 한번 때려봅니다.
오!
세컨 볼! 자, 세컨 볼 잡아내는 이준입니다.
오! 키퍼의 정면이라고 보긴 했는데 거리가 상당히 있잖아요.
맞아요.
한번 숏바운드 치고 떨어지는데 어우 잡기 쉽지 않았네요.
이준 골키퍼 세컨 볼 그래도 빠르게 처리해줬고요. 김민혁의 커트 이후에 뮬리치의 먼 거리 슈팅.
음, 볼이 다 측면 쪽으로만 가고 있는데 지금 성남이 수비할 때는 파이브백이 되다 보니까 측면도 이 공간이 많진 않습니다.
예. 그쵸. 멀리서 한번 붙여주고요. 박스 안쪽에 성남의 수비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하프 스페이스에서 전진 패스 돌아서면서 그대로 슈팅.
와우! 못 만들고 있는 상황 속에선 과감하게 뭐 각이 아주 좋진 않았지만 지금 디립발 잡아놓고 볼을 끝까지 보면서 슈팅 해줬습니다.
네.
니어.
오른쪽에 마상훈, 크베시치가 빠른 압박. 그러나 마상훈도 재치있게 드리블로 직접 탈압박 끌고 들어갑니다.
자,
마상훈, 아, 그 정면.
야, 기회예요.
자, 왼쪽으로 벌려줬고, 자, 박스 안쪽 흔들고, 자, 왼발로 붙입니다.
아, 크로스가
뒷공간 빠르게 뮬리치 쪽으로 한 번에 말아왔어요.
뮬리치.
이준 골키퍼 나와서 처리합니다.
야, 패스도 좋았고요. 이준 키퍼의 빠른 선택도 좋았네요.
자, 크베시치가 원터치로 연결.
오!
짧게 돌려놓습니다. 완벽한 득점.
와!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영 먼저 앞서 나갑니다.
이게 들어갔어요. 야, 역시 세트피스 한 방이군요.
최지묵. 네. 야,
성남이 지금 올렸는데 앞쪽에서 완전히 잘라서 반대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좋은 시간대입니다.
했고 앞쪽에 아 지금 완전 프리한 상태에서 돌렸고요.
예.
자, 최지묵 선수 아주 예 거리가 있었는데 헤더를 칭찬해야 되고, 포항 입장에서는 못 따라가요.
없어요. 프리 헤더.
못 따라갔습니다.
뒤늦게 뒤쪽에서 수비가 출발했습니다만 이미 최무기, 최지묵 선수의 머리를 떠난 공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네, 역시 왼발 지금 이제 오른발 오른발 전담 키커인 박수일 선수가 돌렸고 <laughs> 선수들도 못하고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축구뿐만 아니라 이런 그린 킥오프 또 환경과 함께하는 K리그 캠페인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후반전 시작했네요.
마상훈 선수의 경합, 포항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자, 멀리 가는데요. 머리에 맞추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서트라인 근처. 자, 공을 끊어내면서 권기표 오른쪽 측면, 크베시치가 측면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아,
아, 지금은 발보다는 공간이었어야 되는데.
자, 헤딩으로 이승모 떨고 놓고요.
아, 나옵니다.
자, 신진호 왼쪽으로. 자, 왼쪽 측면 강상우 오버래핑도 있습니다. 임상협, 강상우 오른발로 처리해줍니다. 그대로 먼 거리 슈팅!
오!
김영광 바로 잡습니다. 강력한 슈팅이었는데 놓치지 않고 바로 잡아냈던 김영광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내주는 패스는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왼쪽 측면 속도를 한번 내는데요.
어, 나면
임상협, 마상훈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자, 두 선수의 경합.
어, 일어나.
자, 이승모예요.
오, 기회요.
돌면서 권기표 그대로 벗어납니다.
와!
권기표.
아쉽게 빗나갔네요.
임상협 교체 투입 효과가 왼쪽에서 좀 어, 눈에 띕니다.
맞습니다. 예.
내주고
그러니까 임상협 선수가 저렇게 어, 왼쪽에서 뛰기 시작하면 어떤 게 또 있냐면 왼쪽에는 강상우가 있어요.
이호재가 투입이 되어 있는 포항.
강상우.
자, 이번엔 짧게 권순형 머리 맞고 높게 떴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상우인데요. 강상우 넘겨주고요.
어, 어, 올라요!
등지고 이호재, 이호재.
야, 나오나요?
자, 슈팅! 어우, 옆으로 벗어납니다.
아유. <laughs> 또 사실 저렇게 이제 좌우로 볼을 돌릴 때 효과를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볼을 좌우로 흔들어야 되는데 속도감을 좀 더 올려야 됩니다. 포항은.
자, 왼쪽 측면 순간적으로 올려보는데요.
오, 이게 어떻게 돼요?
세컨 볼! 자, 떨어졌어요.
야, 김영광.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감독이 해봅니다.
순간속도 잘 붙여줬고요.
이게 이걸 각을 좁히고 나왔어요.
아, 권기표의 슛.
자, 김기동 감독이 이호재 선수에게 어떤 지시를 내렸는데요.
맞아요. 자, 이번엔 신진호의 킥 떨어졌어요.
또 일라요!
자, 세컨 볼 슛 막아냅니다.
걸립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짧게 내주고, 아, 돌아서는 게 쉽지 않아요.
야, 오, 살아있어요.
일단은 왼쪽 임상혁. 이번에는 오른발로 다시 방향 전환. 왼쪽 또 올라왔습니다. 헤더!
넣었어요!
김영환 잡아냅니다.
와! <laughs> 이거를 김영환 선수가 막네요.
아, 역동작이었는데.
아, 반응을 했어요.
예.
또 리바운드도 크게 주지 않으면서 빠르게 뮬리치면은 뭐 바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네. 자, 어떤 선수가 처리할지.
뮬리치 바로 가겠다는 거예요.
뮬리치가 갑니다. 오른발로 직접 골문을 바라봤습니다만 이중 골키퍼 편안하게 반응하고요.
오, 네.
자, 그러나 김영광 골키퍼 뚫어내기가 쉽지 않은 포항입니다. 박승욱 꺾어주고 신진호가 붙이는데요. 헤더! 전진 패스 이호재가 흘려보냈고 왼쪽 측면.
자, 그대로 나와요.
자, 빠르게 박스 안쪽 접고 들어갑니다.
우와, 접었어요.
마상훈의 태클 있어요.
마상훈.
붙입니다.
어?
자, 여전히 박스 안쪽 뒤쪽으로 내주고 먼 거리 슈팅!
이게 어떻게 때려야 되는데요. 와.
김영광
쓸 때 그 어, 시간들을 보면 굉장히 좀 불안했었거든요, 사실.
많이 불안했죠, 사실.
그래서 막 대, 대량 실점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데려왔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권경원 선수를 데려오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선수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네. 더욱더 성남의 선수들은 라인을 내려놓고 있습니다.
야, 뒷공간!
뒷공간으로 들어갔어요. 자, 올려.
아유, 이호재, 이게 뭡니까?
아우, 그죠.
이게 뭐야?
자, 김경. 자, 골대.
야, 골대! 야!
세컨볼. 자, 측면으로 일단 놓습니다.
아우!
걷어냅니다. 야, 이런 상황이 또 만들어지네.
야!
신진호 오른쪽으로. 자, 박승욱. 자, 이종성을 이겨냅니다.
어, 이겨냈어요. 이겨냈어요.
자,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붙여주는데요. 헤딩. 다시 한번 박승욱 높게 경기면서 왼발 빗맞았습니다.
어, 이호재 날라요! 슈팅! 아, 네! 우와!
김영광 표정에서 씁쓸한 웃음이 나왔는데
네. 이건 또 두 번째예요. <laughs>
임상혁, 아, 니어 포스트 지켰던 이 성남의 파이널 서드에서 계속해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얼리 크로스 권경원 클리어. 자, 머리로 밀어내고요. 박스 근처 왼쪽 측면 권순형도 최후방까지 내려와서 수비합니다. 김윤성 오른발로 붙여줍니다. 헤딩. 그대로 오른발 슈팅.
어,
코너킥 준비하고 있는 박수일이고요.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숫자를 좀 박스 안쪽에 두고 있는 성남입니다.
또 잘랐어요!
자, 이게! 자, 높게 떴어요. 이준!
와, 이게 들어, 이게 어떻게 되나요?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반칙이군요.
아, 그 전에 반칙 선언됐군요.
예. 아, 세트피스 정말 강하네요, 성남을 봤을 때.
아, 지금 브이에이아르에서 어떤 걸 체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이준이 쳐냈고, 아, 이 각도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네요.
네. 일단 이게 들어가진 않았고요.
김민혁이 돌렸고, 예.
예, 요 과정에서 반칙 선언됐어요.
여기에서, 예.
예, 반칙이냐 아니냐를 좀 본 것 같긴 하는데
네네네. 자, 그러면서 경기가 박승우 꺾어줍니다. 헤딩. 이종성 왼쪽 측면. 자, 속도를 한번 내보는데요. 포항도 라인을 굉장히 끌어올렸거든요. 아, 프론트 패스!
이게 나오면 아!
뒤로 올랐어요.
야,
이준. 자, 여전히 골문 비어있는데요. 끝까지 막혀있던 이승모였고 오른쪽으로 잘 풀어나갔습니다.
와, 이거 이러면 나와요, 나와요,
자, step over 이시영. 아, 무리하지 않네요. 코너 flag로 갑니다. 두 명 사이. 이준 골키퍼 빠르게 집어들었습니다. 자, 길게 한번 때려놓는데요. 헤딩으로 측면 걷어냈고요. 박승욱 오른쪽에 강상우 뒤쪽에서 받아줍니다. 이수빈의 크로스 머리 맞고 이호재 쪽으로. 자, 이승모 등지고 박스 쪽 짧게 걷어냅니다.
나와요.
권순형.
야, 정말
아, 대단한데요, 성남의 선... 이제 추가 시간은 다 지나갔고 공도 성남의 공입니다. 멀리 처리합니다. 높게 떴고 이대로 양팀의 경기 종료.
어, 끝나네요.
성남이 포항을 잡으면서 성남과 포항의 승점차는 이제 단 이 점 차.
이렇게 되면 성남이요.
네.
일단 다른 경기 내일 또 있긴 있지만 당장만 놓고 보면 구 위로 됩니다.
아, 구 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팔 위 포항, 구 위 성남의 승점차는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점이에요.
아, 정말 <laughs> 파이널 B 대단합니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